자, 정중앙을 이렇게 잡고 쭉 빼주시고, 자, 펜던트를 이렇게 돌려주세요. 그리고 똑같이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넣어서 줄을 살짝 벌려서 이렇게 손의 날로, 손바닥 날로 눌러주시면서 여기 펜던트를 이쪽으로 잡고요. 이 부분, 입구를 통과한 이 끝부분을 이렇게 감아주세요. 한번 이 안쪽으로 감아서 이쪽으로 쭉 당겨주세요. 이렇게 돼 있죠. 이렇게 왔으면 또 이렇게 걸어주시면 되세요. 쭉 걸어서 이렇게 당겨주시면 되시는데요. 자, 이번에는 뒤쪽에 이런 모양이 나왔죠. 두 개를 같이 감싼 고리 하나에 두 개를 감싼 모양이요. 자, 그래서 앞쪽으로 돌려보면 이렇게 줄 하나에 고리가 하나씩 이렇게 감긴 모양이 나오죠. 이 부분을 저는 앞으로 해보겠습니다.